수라간 이야기 60화 첫 번째 진짜 위기. 봄바람과 함께 수라간은 전례 없는 분주함 속에 있었다. 언론 보도와 SNS로 예약은 끊이지 않았지만 기쁨과 함께 피로가 스며들었다. 도마 앞에 서 있던 유진이 칼을 내려놓았다. 이 흐름 계속 감당할 수 있을까? 세린이 어깨를 눌렀다. 잘 되고 있지만 지금이 아마 첫 진짜 위기일지도 몰라요. 그날 저녁 예약 시스템 착오로 매주 오던 단골의 자리가 신규 손님으로 채워졌다. 정우진이 다급히 뛰어왔다. 셰프, 그 손님 많이 화나셨어요. 유진은 앞치마를 벗고 나가 정중히 고개를 숙였다. 죄송합니다. 다음엔 더 좋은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단골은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. 괜찮아요. 다만 수라간 조금 달라진 것 같네요. 그 말이 유진 가슴 깊숙이 박혔다. 밤 직원 회의에서 세린이 말했다. 지금 우리 너무 많은 걸 쫓고 있는 것 같아요. 윤진은 단호했다. 단골 한 분의 마음을 놓치면 1,000명의 박수도 소용없어요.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다. 한 사람에게 집중하던 수라간을 되찾아야 해요. 다음 날부터 예약은 단골 우선 배정으로 바뀌었고 직원들은 손님과 더 자주 마주 앉았다. 메뉴판 한켠엔 단골이 남긴 작은 메모들이 붙기 시작했다. 며칠 뒤 문제의 단골이 다시 찾아왔다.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는 가게를 둘러보다 웃었다. 예전보다 더 따뜻해진 것 같네요. 그날 밤 수라간에는 잔잔하지만 단단한 공기가 흘렀다. 왜 이곳에 있는가라는 질문에 다시 정직하게 답하기 시작한 것이다.